네, 안녕하세요. 서울대병원TV 건강톡톡 김가영입니다. 자, 저희가 아직 폐암에 대해서 공부할 게 굉장히 많은데 아쉽게도 마지막 시간입니다. 자, 그래도 마지막 시간인 만큼 더 알차게 보내려고 하거든요. 오늘도 심장혈관 흉부외과 박샘이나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수님, 마지막 시간이에요.
안녕하세요.
잠깐! 최신 의학 정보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고 가요. 네, 앞서 폐암 두 번째 편에서 교수님께서 폐암의 증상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. 그런데 아무래도 많은 환자들이 다른 질환과 헷갈려서 오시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것 같거든요. 어떤 경우에 폐암과 좀 혼동을 하실까요?
네, 사실 가장 흔한 병이라고 하면 염증성 폐질환, 그러니까 흔하게는 결핵이라든지 아니면 기관지 확장증 같은 것들이 있을 때 그런 폐암과 비슷하게 폐결절이 보이면서 기침이라든지 가래 같은 것들이 지속될 수 있으니까 환자분들 입장에선 굉장히 겁을 먹고 오시는 경우가 많죠.
교수님, 혹시 말기 암 환자일 때도 폐 이식이 가능한가요?
폐암의 경우에는 그렇진 않습니다. 간암의 경우에는 간 이식을 통해서 치료를 꾀하는 경우가 많는데요. 근데 폐암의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폐암의 주로 사망 원인이 전신으로 전이돼서 발생하기 때문에 폐를 바꿔준다고 해서 더 이상 이제 치료가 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폐 이식 같은 경우에는 폐암이 진단된 경우라고 하면 오히려 더 할 수가 없을 거고요. 폐 이식을 받으시는 분들은 암이 없는 상태로 최소 3년 정도는 유지돼야 되고, 그리고 폐 자체는 더 이상 기능을 하지 못해서 아무리 우리가 다른 약물을 써도 더 이상 호전되지 않을 정도로 안 좋은 분들만 폐 이식을 받게 됩니다.
그렇군요. 많은 분들이 폐에 질병이 생길 경우 폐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을 많이 걱정을 하시더라고요. 많이들 걸리는 폐렴은 그렇다고 쳐도 폐결절 같은 경우에는 폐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나요?
네, 그 폐결절은 영상에서 보이는 어떤 덩어리를 말하는 거고요. 어떤 질병이 생길 경우 폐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것들 가장 대표적인 게 예전에 결핵을 앓았던 경우, 이제 그 자리가 마치 우리가 상처가 나면서 오랫동안 있게 되면 그 주변으로 해가지고 폐암이 생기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결핵과 폐암을 오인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좀 있는 편이에요.
네, 뉴스에서 보면은 결핵인 줄 알았는데 뭐 폐암 말기였다 이런 기사들도 종종 있더라고요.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, 그리고 그런 경우가 좀 흔한지도 궁금해요.
폐암을 진단하는 게 어려운 게 그런 점이거든요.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는 결핵의 유병률이 높기 때문에 이게 결핵에 의한 결절인지 아니면 폐암에 의한 결절인지 감별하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. 그리고 우리가 어떤 결절이 있을 때 폐암인지 아닌지 진단하기 위해서 PET라는 검사를 하게 되는데, 그 PET에서 똑같이 폐결절에서 폐암이나 아니면 결핵에 의한 결절도 비슷하게 보이기 때문에 더 감별이 어렵습니다.
그래서 그런 뉴스에서 보이는 어떤 결핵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폐암이었다, 이런 것들이 사실은 드물지 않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.
앞선 시간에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것만큼은 폐암일 확률이 높으니까 주의해야 한다. 어떤 게 있을까요?
아무래도 무증상이 많기는 하지만 증상이라고 한다면 지속되는 기침, 그리고 이제 체중 감소, 뼈나 아니면 머리 등의 이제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, 객혈이 있는 경우, 이런 경우는 폐암일 확률이 상당히 있으니 꼭 검진을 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.
네.
꼭 폐암이 아니더라도 다른 종류의 악성 종양도 비슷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 꼭 병원에 가셔서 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
네. 자, 마지막으로 지금 폐암을 앓고 계신 환자분들에게 좀 따뜻한 조언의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.
사실은 저희가 외래에서 환자분들을 볼 때 가장 안타까운 점이 이제 의사들의 말을 믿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의 말을 믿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그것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고 잠도 못 이루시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궁금한 게 있으면 의사들을 찾아주시고 그리고 물어주십시오. 저희가 최대한 답변해드리고 편안하게 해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든든해집니다, 선생님. <laughs> 네, 답변 감사드리고요. 서울대병원 건강톡톡 총 3시간에 걸쳐서 저희가 폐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과거에 비해서 발전한 진단법 또 치료법 덕분에 조금은 걱정을 내어놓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 예방 그리고 조기 진단이라는 점 여러분 잊지 마시면서요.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박샘이나 교수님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그럼 저는 이제 까요!